창세기 27장 41절부터 28장 9절의 말씀으로 짐이 된 축복이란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이삭의 가정에 지금 일어나는 송두리쳐 일어나는 가정의 그런 일들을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가정에 편애된 부모의 그 사랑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정이 갈라져 버렸고, 그로 인해서 또 이 야곱은 속임수로 그 축복을 가로채게 되고, 그것 때문에 큰아들이었던 에서는 땅을 치고 통곡을 하지만 이미 때는 늦어버렸고 또 후회와 많은 원망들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렇게 해서 이 야곱이 축복을 받게는 됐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이 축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에게 짐덩어리가 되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그 제목이 짐이 된 축복입니다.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물려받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누구의 미움을 받았어요? 형이었던 에서의 미움을 받게 되고, 에서가 어떤 마음까지 품게 됐냐? 동생을 죽이겠다는 마음까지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리브가가 어떻게 했겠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이 큰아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손 놓고 볼 수는 없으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자기 아들을 어디로 보내요? 외갓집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조금만 좀 지내고 있어라. 그리고 네 형이 너에게 했었던 것을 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쨌든 시간이 약이니까 좀 지나고 나면 진정이 되면 내가 너를 다시 부를 테니까 그때까지만 잠시 거기 있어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더 이야기가 전개가 되겠지만 그 잠시 동안이란 게 엄청난 시간이 되게 됩니다. 자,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아무런 축복을 받지 못했던 그 에서가 자신의 잘못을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회개하지도 않고 후회하지도 않고 돌이켜보지도 않고 뭘 생각을 하냐? 저놈만 죽이면 저 장자권이 나에게 넘어올 것이다. 이런 악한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계획은 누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가 인간적인 계획과 방법을 가지고 해보려고 해도 하나님이 다 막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뺏어보려고 생각을 했었지만 하나님은 결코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어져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이야기하는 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뭐예요? 믿음의 조상들이잖아요. 믿음의 조상인데 왜 에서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 안 하고, 분명히 에서가 장자인데 에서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냐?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다 물려받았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에게 축복해주고 이삭이 그 아들 야곱에게 축복해줬던 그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로 이어져 내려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삭이 어떻게 보면 아들에게 속았잖아요. 자기 큰아들인 것처럼 와서 몰래 와서 축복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 가운데 괘씸하는 생각이 들지도 않겠어요? 이놈이 큰아들인 것처럼 나에게 속이고 털가죽 옷을 입고 와서 에서인 것처럼 해서 축복을 받아? 마음에 이런 괘씸함이 있었겠지만 외가로 떠나는 또 야곱을 축복해 줍니다. 그렇게 축복해 주고 그곳에서도 평안히 하나님의 복이 그에게도 전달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복을 그렇게 구해 줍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이 떠난 것을 에서가 알게 됐잖아요. 알게 됐는데 이 에서가 어떤 사람들을 처음에 아내로 맞이했냐? 가나안 사람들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부모가 싫어한다. 그래서 나중에는 또 누구를 구하냐? 자기 아버지의 형제였죠. 누구예요? 이스마엘. 이스마엘의 그 후손 중에서 며느리를 또 데려옵니다. 이건 뭐겠어요? 자기를 싫어하는 게 자기가 지금 잘못해서인데 그 핑계를 어디에서 또 찾는 거예요? 아내들에게 찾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자기가 잘 발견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자꾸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서만 찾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결국은 부모의 걱정거리가 된다고, 부모가 근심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인정하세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이삭에게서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 복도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에서에게 주지 않고 야곱에게 그대로 전달이 되게 해주시는 거죠. 그거는 변하고 바뀔 수 없는 어떤 확정적인 사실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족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어떻게 보면 믿음의 지금 족보 안에 있는 거예요.
한국도 굉장히 족보를 많이 따지죠. 성씨가 어디 성씨냐, 본관이 뭐냐, 무슨 파냐, 뿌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도 굉장히 이 믿음의 조상 그리고 믿음의 계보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마태복음에 족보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사복음서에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도 족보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족보는 뭘 이야기하냐? 그 가정의 정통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족보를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복, 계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은 영적인 자손인 나에게도 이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게 그냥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고 그냥 이스라엘에 있는 지금의 백성들, 지금의 나라들, 그런 나라들이라고 생각해버리면 큰 오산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인구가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인구가 800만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와 게임이 안 되는 정도죠. 그런데 그렇게 작은 인구가 저 중동의 국가들 가운데서도 강력하게 자리를 잡고 저렇게 지금도 그 나라를 지켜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도 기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미국의 수많은 금융, 정치, 경제, 외교 모든 부분에 그 상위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세계를 움직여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유대인들이라는 거죠. 왜 그렇겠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그들에게 약속하신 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지금도 여전히 있죠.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날들이 되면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발휘하고 나타내는 것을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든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고보서 1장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이렇게 모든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 그리고 선물, 이게 다 어디서 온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얻어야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쫓아다니는 게 있죠. 돈, 명예, 권세, 건강, 뭐 여러 가지 것들. 물론 우리 육신이 있기 때문에 건강도 챙겨야 되고 또 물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돈도 필요합니다. 명예를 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권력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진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영혼이 온전하게 잘 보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천국에서 만나는 것, 그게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복이죠. 그런 복을 다 준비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리브가가 두 아들을 다 잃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왜 두 아들을 잃는다고 얘기했겠어요? 분명히 에서는 야곱을 죽일 거고, 그러면 야곱은 가만히 있겠어요? 야곱도 분명히 대항을 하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 둘이 싸우다가 두 아들이 둘 다 죽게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을 본 이삭이 마음이 또 가만히 있겠어요? 네가 동생을 죽여? 이렇게 해서 또 그 아들도 죽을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것을 겪지 않으려고 야곱을 그냥 자기 외갓집에 보내서 몇 날 동안만, 며칠 동안만 좀 있으면 괜찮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야곱을 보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 리브가가 생각했던 그 몇 날이 얼마 됐어요? 20년이 돼버렸어요. 20년 동안 외갓집에서 오지도 못하고 그렇게 계속 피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이 좋은 시간이었냐? 그렇지 않았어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외삼촌이 자기를 속이고 이렇게 해서 너무나 힘든 시간들이 며칠이 아니라 몇 년이었다고요? 20년이었다니까요. 그러니까 리브가가 자신이 계획했던 대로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받을, 그렇게 해서 잘 될 것처럼 된 것 같았지만 결국은 또 이런 어려운 과정을 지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겠어요? 우리 삶에는 반드시 위기가 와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죠. 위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위기가 올 때 그 순간순간 그것들 잠깐 모면해 보려고 꾀를 부리고 누구를 속이고 이러는 것은 결과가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축복을 어떻게 해서 받긴 받았잖아요. 근데 그 축복이 지금 어떻게 됐다고요? 짐이 돼버렸다니까요. 차라리 그러지 않았으면 그냥 온전히 형이 그냥 물려받았으면 가정이 평안하고 내가 도망가서 피신하고 이럴 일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해서 속여서 받게 된 축복이 자신에게는 목숨의 위협까지 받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뭔가를 막 만들어 가려고 계획하기보다는 우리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그 결과를 잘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모든 삶을 잘 돌아보면요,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움직여 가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주관하고 움직여 가고 계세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원하신 뜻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잘 발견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백성, 주님의 나라, 또 주의 일꾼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또 이 에서는 부모님이 자신의 아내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아버지 부모의 속을 한번 더 득득 긁기 위해서 누구랑 결혼을 했냐? 이스마엘의 딸들과 결혼했단 말이에요. 자, 이삭과 이스마엘은 어떻게 태어났어요? 종의 아들에서 태어난 게 이스마엘이었고 리브가에게서 태어난 것이 이삭이었죠. 그러니까 둘의 신분은 어떻게 보면 종에서 태어났냐 자유한 사람에게서 태어났느냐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뭐 옛날로 얘기하면 옛날 보면 옛날에 양반의 가정에 진짜 처가 있고 첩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은 적자이고 한 사람은 서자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신분의 차이가 확실하고 분명히 약속의 차이도 분명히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분명히 서로의 신분이 달라지고 그의 앞길들도 달라지는데 굳이 이스마엘의 딸들을 선택을 해서 그들과 결혼을 하겠다고 부모의 속을 또 어떻게 해요? 팍팍 긁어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이제 축복도 물 건너 갔고, 부모님 나를 축복해 주시지도 않고 나를 싫어하니까 내가 부모님 말씀대로 잘 살아봐야 뭐가 되겠냐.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하자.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에서의 마음이. 그러니까 자기가 축복받지 못하는 이유가 자신의 아내들 때문이라고 자꾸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누구 때문에? 당신 때문에, 너 때문에 자꾸 이렇게 핑계를 댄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가 정말 변화해야 되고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꾸 주변의 상황, 현실만 보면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변명하고 핑계댄단 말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제일 먼저 우리의 삶의 변화가 와요. 아, 저 사람이 예수를 믿더니 교회를 다니더니 이렇게 참 바뀌었구나. 그래야 되는데 여전히 똑같아. 아니, 더 악해. 그럼 어떻겠어요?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녀도 똑같아. 별다른 게 없어. 그럼 그 사람이 교회를 가자고 얘기하면 어떻겠어요? 세상 말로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는 분명히 변화가 와야 돼요. 우리 삶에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태도도 바뀌어야 되고 말과 언어와 행동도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이전에는 너무 가볍게 생각했던 것들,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것들이 점점 점점 양심에 찔려온다는 거죠. 아, 주일날 주일을 범하면 안 되는데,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는데, 아, 내가 술을 먹고 이러는 게 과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일까? 내가 우리 남편에게, 우리 아내에게 대하는 이런 태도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일까? 내가 자녀를 양육해 가는 이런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일까? 그렇게 고민하면 변화가 온다는 거죠. 왜 그렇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말씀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런 변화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도 꼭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문제가 누구냐? 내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는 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아요. 저도 그렇지만 자기 자신의 문제에게는 사람들이 어때요? 관대해요. 그리고 남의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정말 남의 잘못은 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냉철하게 판단하고 아주 그냥 어떻게 보면 아프게 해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아프게 한다는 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자신이라는 거죠. 내 자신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잘 해결해 가고 그렇게 제대로 내 문제를 볼 수 있느냐, 그런 눈들이 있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거고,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이제 바꿔달라고 기도해야죠. 하나님, 내 성질머리가 왜 이렇습니까? 내 성격이 왜 이렇습니까? 들을 때는 아멘인데 지나면 또 반복되는 이런 못된 습관들, 잘못된 언어와 행실들, 삶의 태도들, 정말 하나님, 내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어지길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서 일하여 주시고 바꿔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변화가 있어야지 변함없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차갑든지 더웁든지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미지근한 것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아, 신앙생활 할 거면 열심히 정말 마음을 다잡고 제대로 한번 해보자. 끝까지. 그리고 정말 내 삶의 모습을 한번 좀 바꿔보자. 아, 나도 이런 내가 너무 싫어. 좀 바꿔보자. 이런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모습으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벌써 말이 다르잖아요. 언어가 다르잖아요. 아, 주님이 주셨어요. 주님이 하셨어요. 저는 이제 저희 교회 그 카톡방을 보면서 이렇게 불쑥불쑥 하는 그런 언어들을 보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와, 벌써 하나님이 이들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 가시고 변화시켜 가시는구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 분명히 하신단 말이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보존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기억하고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방법 다 내려놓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적인 방법보다 더 지혜로운 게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미련해도 인간보다 미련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보다 똑똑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따라잡을 수 없으니까. 왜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 되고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를 맞이하고 그때를 위해서 구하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축복이 거짓으로 또 속임수로 얻어진 축복이기 때문에 그 축복은 야곱에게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며칠간만 피신해 있으려고 했는데 20년간 그 외갓집에서 고생을 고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방법으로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먼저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나를 먼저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냉철한 눈이 우리 안에 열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에게 또 구할 것을 요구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심령, 그런 마음을 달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이삭의 가정을 통해서 벌어졌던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사건들이 소용돌이 쳐오고 가정에 수많은 풍지평파가 있었지만 그 문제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가 오늘도 자세하게 주님 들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인데 우리가 우리 자신의 문제를 직면하지 못하고 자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핑계와 또 그런 또 아버지 하나님 한숨 또 그런 여러 가지 정말 변명거리를 가지고 남들을 그렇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변명만 합니다. 정작 바뀌어져야 될 것이 내 자신인데 하나님, 우리가 먼저 주님 말씀 안에서 변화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바뀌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 나의 모습들이 있다면 고집스러운 나의 모습들이 다 깨어지고 부서지게 주님 도와주시고 내 언어와 내 말과 내 행동과 내 태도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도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오늘도 우리 안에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 믿음의 삶이 우리 안에 제한 없이 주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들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항상 믿음으로 기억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 삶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며 우리 가정이 그렇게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를 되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실 것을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의 전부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우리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가운데 불러주셨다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정작 중요한 내 자신의 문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신령한 눈들이 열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자꾸 핑계댑니다. 변명합니다. 그리고 남을 판단하기에는 빠르지만 정작 내 자신을 보기에는 너무나 관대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과 모든 계획, 모든 섭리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준비하며 주님을 맞이해야 될지 우리 안에서 이런 준비가 확실하게 필요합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 대가를 톡톡히 지금 받고 있습니다. 축복은 받았지만 그 축복이 그에게 짐이 되어버려서 자신의 목숨을 연명하려고 도망까지 가야 되는 이런 비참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뭔가를 결정할 때 어떻게 움직입니까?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는 대로 행동을 합니까? 아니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까? 우리 모두가 먼저 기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찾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모든 삶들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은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또 은혜를 주신 주님, 우리의 전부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신 우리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익한 자를 오늘도 주님께서 세우셔서 주님의 가장 기쁘신 뜻대로 오늘도 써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